자, 우회전합니다.
I've been thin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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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king about you. 아무리 고개 흔들어도 난 네 생각만 하고 있을 뿐. 아무리 딴짓해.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전동세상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신상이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하고요. 기존의 제품을 스페셜하게 나온 제품을 좀 소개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비알쓰리사에서 나온 스크램블러에서 조금 더 튜닝이 가미된 글라디에이터 한정판 모델입니다. 이미 이 제품은 한정판 모델로서 생산된 그 물량이 거의 소진이 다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한정판 서른두 대까지인데요. 여기에 그 번호가 써 있습니다. 몇 번째 제품인지 번호가 써 있는데 십삼 번이고 삼십이 번으로 한정판으로 그렇게 제품을 잠시 출시했던 제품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Made in Korea, Made in China 항상 이렇게 말하죠. 이 제품은 중국 제품을 갖고 와서 조립한 게 아니라 국내에서 차대라든지 설계라든지 이런 걸 직접 해서 용접도 하고 직접 대한민국에서 조립을 한 겁니다. 모든 부품이 Made in Korea는 아닙니다만 핵심적인 부품, 차대라든지 이런 부품들이 대다수 Made in Korea입니다. 디자인 하나하나 씨엔씨 가공 레이저 절곡을 해서 이렇게 조립된 게 보이고요. 일단 저는 이 제품을 보면서 지금까지 Made in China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는 정말 섬세하고 깔끔하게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쪽 뒤쪽에 프레임 행거 쪽을 보셔도 이쪽에 모양이 많이 달라요. 기존의 자전거들은 여기가 파여 있다든지 아니면 뒤로 파여 있다든지 모양이 딱 정해져 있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습니다. 갖다가 부품을 깎아서 연결을 해서 만든 그런 흔적이 보이고요. 차체 여러 부위를 보시면 옵션 파츠를 달 수 있게끔 홀이 가공이 되어 있는 구멍이 좀 군데군데 있습니다. 글라디에이터는 비알쓰리사에서 나오는 옵션품을 대다수 다 투입을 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나 모든 부분이 중국산 제품을 많이 베꼈는데 이런 느낌이 거의 없어요. 정말 독창적이고 직접 품을 가공해서 만든 그런 흔적이 역력합니다. 한번 찝어볼게요. 이쪽에 라이트 가드 쪽 상당히 독특하면서 비알쓰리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레버 제조사가 어딘지 저는 알 수는 없는데 여기 비알쓰리 로고가 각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립도 지금까지 봐왔던 그런 그립도 아니고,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도 전혀 다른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모든 부품 하나하나 정말 국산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제품을 완성시킨 게 상당히 영...
배터리 케이스, 그리고 케이스 가드, 자, 이쪽에 프레임 가드, 독특해 보이면서 디자인적인 요소가 상당히 멋있게 보입니다. 프레임의 형상. 자, 프레임의 형상, 저는 지금까지 자토바이를 꽤 많이 봐왔지만 이런 프레임은 처음 봅니다. 그리고 swingarm의 형상, 파이프 두께가 엄청 두껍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되는 프레임의 두께 그렇게 보이고요. swingarm 볼트 같은 거, 이런 것도 그냥 갖다가 쓴 그런 느낌이 아니죠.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이런 반사판, 반사판도 정확히 딱 깎아가지고 정말 예쁘게 달아놨어요. mudguard, mudguard도 지금까지 봐왔던 그런 형상이 아니죠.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 이쪽에 뭐 조금 튜닝을 더 할 수 있게끔 어떤 확장성을 갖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디스크 또한 좀 커봐야 백팔십 밀리미터인데 현재 보이시는 크기는 이십 점 삼입니다. 그래서 좀 독특한 그런 디스크 로터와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휠 쪽 디자인도 좀 독특합니다. 타이어는 펀치맨 타이어라고 이렇게 오프로드 성향이 강한 그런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램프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리어 램프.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 제품 협찬을 해주셨고, 방향지시등은 제가 직접 튜닝을 해서 이렇게 또 장착을 했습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게 이런 방식으로 자동차에서도 많이 사용하죠. 이런 방식으로 튜닝을 해드렸습니다. 아, 기본적인 램프는 이쪽이고요. 브레이크 잡으면 이렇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라이트 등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뒤쪽 rear rack도 전용 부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상당히 도장 마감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볼트 같은 거 사용한 것도 되게 깔끔하게 체형으로 디자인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 시트 또한 가죽 느낌이 나지만 뭐 레자겠죠. 그래서 시트도 이런 택도 달린 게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강조해줬고요. 그리고 정말 장인이 만든 그런 느낌이 납니다. 기어 변속 시스템은 시마노 구 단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자토바이 치고 구 단이 없거든요. 많아야 팔 단이고 기어가 아예 없는 시스템도 많은데 제품은 구 단까지 적용을 해서 고속주행 그리고 경사도 이런 데서 출력을 발휘를 잘 해줄 것 같습니다. 자, 보조 배터리가 있고 그리고 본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두 개를 장착을 해서 기본 암페어 수는 사십 암페어가 됩니다. 앞쪽에 mudguard가 상당히 특이한데요. 뒤쪽은 없고요. 뒤쪽은 이쪽 차체 가드로서 좀 역할을 해주는 것 같고, 앞쪽에 가드는 이렇게 생겼네요. 예전에 우리 팔, 구십 년대에 엠엑스라는 그 오토바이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라이트가 상당히 멋있습니다. 지금 네 군데에서 불이 들어오고 엔젤아이까지 이렇게 돼 있네요. 좀 멋스러운 그런 전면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실루엣은 정말 나 오프로드에 자신 있다 이런 느낌의 강인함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딱 봐도 얘는 산을 정말 잘 타고 어, 오프로드에 정말 최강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제가 앉아보겠습니다. 시트고를 가장 올렸을 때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는 시트고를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시트고 조절은 여기 구멍을 통해서 시트고 조절을 좀 할 수가 있고, 지금이 가장 하이 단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이 단계, 자, 키 백칠십 정도 되시면 양발 착지 가능하겠네요. 그냥 마냥 낮진 않고요. 나름 괜찮습니다. 글라디에이터는 스크램블러 S 그 모델과 언뜻 비슷해 보일 수도 있지만 많은 부품을 공유하기도 하지만 좀 더 특별한 부품을 더 많이 썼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크램블러 같은 경우는 백구십오 밀리미터 서스펜션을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은 정도가량 되고 가변식 reservoir 탱크가 달려있고 서스펜션의 느낌, 각도 이런 게 많이 달라요. 또 차이점으로 보자면 기본적으로 타이어가 헌츠맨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요. 이런 가드, 뭐 여러 파트가 기본적인 구성을 갖춥니다. 그럼 스크램블러 S에서 튜닝을 하면 이렇게 되지 않느냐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비알쓰리 본사에서 각 현재 보이시는 이런 스페셜한 튜닝 부품을 따로 판매하고 있는 부품이 별로 없습니다. 뭐 배터리 정도는 가능한데 그릴 같은 경우 이런 거 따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니어서 정말 글라디에이터는 그 희소성만으로도 이 가치가 충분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글라디에이터 외에 다른 등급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튜닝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만 가능할 뿐이지 백 퍼센트 이 모습을 갖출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비알쓰리 전 제품들은 국내 생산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차체라든지 뭐 여러 핵심적인 부품 이런 거를 약 육십 퍼센트가량 국내 생산으로 제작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이제 타 업체의 제품을 장착해서 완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라고 보긴 어렵고요. 정확히 육십, 칠십 퍼센트가량 국내 생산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슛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좀 다른 글라디에이터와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지금 이쪽 방향 지시등은 제가 직접 튜닝을 해드린 거고요. 광각 거울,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이런 거는 순정 부품이 아닌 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비상등도 작동이 되고요. 연동이 되는 방식이고, 그리고 방향지시 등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등이 또 어, 뒷면에서 들어와 주고 있어서 어, 좌로 갈지 우로 갈지 정확히 의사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주행 영상 또 안 느껴볼 수 없겠죠. 아, 그러면 이 부로 가서 주행 영상 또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